야들아, 안녕. 이제 하루만 더 있으면 드디어 나간다. 십사 일에 나오거든. 그러니까 오늘 가고 내일만 지나면 퇴원. 드디어 드디어 집에 가는구나. 너무 그리운 나의 집. 병원이 좀 익숙해지긴 했는데 역시 뭐니뭐니 해도 집이 최고죠. 우리 별아랑 라이언과 함, 함께 살 우리 목동집. 신나는군. 아, 간지러워. <clears throat> 아, 피곤해. 이거 수술할 때 뭐 이렇게 봐야 된대. 그래가지고 두 개 지워졌어. 으, 엄지발가락이랑 짜증나. 그래서 이거 세 개 남아있어. 아, 집에 가서 발라야 될 것 같아. 갈 시간이 없을 것 같아. 네일 아트 할 시간적 여유가 없을 그 젠장을. 에, 아니면 잘 때 잠깐 갔다 와야 되는데 졸라 귀찮겠죠. 분명히 나는 디비 자거나 씻거나 먹거나 청소 빨래 하겠죠. 아, 이번에 십, 그 육 킬로그램인가? 그거 세탁기가 엄청 커가지고 되게 좋더라. 이불도 들어가고 충분히 들어가겠다. 잘 산 것 같아. 삼성 서비스 때도 전화해야 되는데. 그게 드럼 세탁기인데 문 잠김 해가지고 나오질 않아. 이제 그거 빠, 빼면 그거 바로 세탁기 넣어가지고 바로 빨래해야지. 냄새 존나 날걸? 아, 짜증나. <clears throat> 진작에 불렀어야 되는데 내가 정신이 없었나봐. 막 다른 거 하냐고. 아씨, 존나 너무 오래됐는데. 일주일 넘었는데. 열흘 지난 것 같아. 개 썩고 있다, 야, 씨. 짜증나. 잘하면 버려야 될지 몰라. 존나 썩어가지고. 음, 너무 열받아. 응. 나는 근데 세탁기를 쓰면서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거든. 그리고 내가 세탁기를 걔를 한 열 번은 돌린 것 같아. 뭐 급속을 했다가 뭐 일반 세탁했다가 뭐 헹굼 탈수했다가 탈수만 했다가 헹굼, 헹굼 탈수 계속 하다가 결국에 안 돼가지고 안, 안 열려가지고 에이에스 센터 불러야 돼. 존나 빡치지 않냐? 그래서 꺼내기 전에 섬유유연제를 좀 넣어야겠어. 그치? 냄새 존나 날 것 같지? 그래서 한번 돌리, 돌리고 돌린 다음에 에이에스 기사를 불러야지.
아, 어차피 세탁기가 하나 더 있어 다행이야. 그러니까 애기용 세탁기를 산 건데 일부러 애기용, 애기 거를 다 빨았어. 내 거 빨기 전에. 어, 조금이라도 깨끗하게 더 빨려고 일단 애기 거 다 빨았어. 그 다음에 내 거, 내 거 빨았지. 그나마 세탁기가 하나 더 있어서 다행이지, 씨발. 아, 이번에 열면은 저거 안 쓰려고. 불편해. 역시 통돌이가 최고죠. 통돌이는 뭐 문잠김도 없고 그냥 아무 때나 열 수 있고 뭐 망가지 이, 그것도 별로 없는 것 같아. 나중에 이제 이사 가면 여기는 놓을 데가 없어서 이사를 이제 좀 넓은 데로 가면 그 건조기? 건, 이렇게 건조해서 나오는 그거 살려고. 왜냐면 아무리 빨아도 수건에서는 자꾸 먼지가 나오더라. 너네도 알지? 짜증나는 거. 그래서 물기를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막 여러 번 해. 두세 번 이렇게. 이제 수건으로 얼굴을 말리는 게 별로 안 좋대. 수분이 다 날아간다고. 근데 어차피 바로 뭐 팩 바르거나 미스트 하면 되는데 뭐. 그것까지 뭐 귀찮게 뭐하러 뭐 그거를 다 이러고 있어. 이러고 있어 막. 존나 귀찮게. 언제 하고, 언제 씨발 말리냐? 언제 말려? 아, 간지러. 아, 아, 씨발 진통제 언제 온다는 거야? 야, 근데 진통제가 준비할 게 뭐가 있냐? 그냥 진통제 있으면은 그냥 주사 바늘이랑 간호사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참.